또 하나의 가상화폐 보유주식 위메이드를 오늘 방송할 예정인데요. 이 위메이드가 갖고 있는 자체의 그 엄청난 아이피 그리고 이 가상화폐까지 더불어서 이 위메이드가 정말 여기에서 급등의 가능성이 너무나 높은 주식인데요. 한번 제 방송을 보시고 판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중국에서 신화를 만들었던 미르의 전설 투인데요. 자, 원래는 액토즈소프트를 먼저 설립했는데요. 여기에서 액토즈소프트와 분산을 하고 분산 위메이드가 만든 게임이 바로 미르의 전설 투였습니다. 이 게임이 중국으로 진출하면서 정말 어마어마한 큰 성과를 이루었는데요. 바로 중국 게임사 산다 게임사가 서비스를 맡으면서 중국 온라인 게임 중 최초로 동시 접속자 삼십오만 명, 국내 온라인 게임 최초입니다. 전세계 동시 접속자 국내 신기록을 이뤘습니다. 이천사 년도에 중국 게임 시장의 점유율 육십오 퍼센트를 달성한 만큼 이 미르의 전설 투는 정말 빅히트를 쳤죠. 근데 이게 잘 되었으면 정말 위메이드가 어마어마한 회사가 됐을 텐데요. 이 중국이라는 나라에서 무단 도용한 게임이 무분별하게 등장하고 그리고 미래의 전설 서비스를 맡은 산다 게임즈마저 일방적으로 로열티를 중단을 해버려요. 정말 기나긴 소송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이 미르의 전설 투 저작권 침해와 관한 손해배상 청구액이 이조 오천육백억으로 산정을 하면서 싱가포르 아이씨씨 중재원에 전달을 했었는데요. 이에 싱가포르 아이씨씨 중재재판부는 긴 시간에서 부분 판정을 선고했습니다. 이후 손해배상에 관한 이 단계 중재가 시작이 되었고 지난 십일 위메이드는 외부 자문을 거쳐 얼마? 이조 육천억에 이르는 손해배상을 청구했습니다. 이 액토즈 소프트는 싱가포르 아이씨씨가 발표한 부분 판정 모든 손해에 대한 연대 책임만큼 아닌 만큼 인정할 수 없다. 이걸 가지고 고등법원의 중재 판결 취소의 소를 제기할 예정이다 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이 중재가 끝나야 되는데요. 자, 이조 육천억입니다. 정말 잘해서 반으로 준다 해도 일조 삼천억이라는 돈이 위메이드한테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마 쉽게 그렇게 줄여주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거와 별도로 이천구백사십육억의 배상금을 수령할 예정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더욱더 값진 것은 긴 소송 끝에 이 미르 아이피 가치를 확인했다는 건데요. 제대로 미르의 전설 아이피 가치 평가를 진행했다는 점이 가장 큰 어떻게 보면 성과라고 보여지는데요. 보스턴 컨설팅 그룹에서 이 미르의 전설 포함된 정규 게임의 연간 시장 규모를 약 구조 사천억 추정했는데요. 미르 아이피 시장 규모가 약 육조 칠천억을 했을 때 미르 아이피 가치는 칠조 원이라는 거죠. 십 대부터 이십 대, 삼십 대까지 탄탄한 팬덤을 갖고 있는 미르의 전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 상반기 중 위메이드의 무형자산은 합쳐서 불과 팔십구억밖에 안 됩니다. 만약에, 정말 정말 만약입니다. 이 위메이드가 이 회사를 중국에 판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어마어마한 가치 평가를 받고 최소 칠조 이상 되겠다는 얘기죠. 이 지금 그런데 이 위메이드 주식 가격은 정말 너무나 싼 거 아닌가 보이시는데요. 그런 이 미르의 전설 투를 영광을 재현하기 위해서 작년에 이제 미르의 전설 포를 발표했는데 사전 예약 이백만 원 해서 정말 기대감이 높았습니다. 자, 올해 이 미르의 포 실적이 나왔는데 뭐 작년 거의 뭐 마지막에 했기 때문에 연결 매출은 천이백육십육억 원, 그다음 영업 손실은 백이십팔억을 기록했습니다. 매출액은 전년도에 십일 퍼센트 증가했는데 영업 손실은 백이십팔억, 광고비가 많이 들어갔죠. 그러나 이 올해 미르의 포가 어떻게 보면 국내보다는 중국에 더 인기가 있고 지금 이제 시작, 시작 단계거든요. 올해 아마 창사 이래 가장 최고의 성과를 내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자, 이런 위메이드 게임에 대한 설명을 드렸는데 이 또 하나의 성장 동력이 있는데 바로 그것이 이 위메이드 트리입니다. 이 위메이드 트리가 어떤 회사냐? 어떻게 보면 게임과 가상화폐를 연결해서 그렇게 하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위믹스 토큰 글로벌 가상거래소 상장. 자, 위메이드 트리가 자체 발행한 가상자산 위믹스가 글로벌 가상자산거래소 상장인데 바로 비키에 상장이 돼서 이것도 아이러니하게 싱가포르 거래 가상자산거래소네요. 글로벌 천 개의 나라에서 거래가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큰 회사입니다. 글로벌 가상거래소 비키를 통해 지난 육 일부터 거래를 시작했습니다. 자, 위믹스 토큰은 위메이드 트리 블록체인 게임 플랫폼 위믹스에서 범용되는 유틸리티 토큰인데요. 이거는 작년 시월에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 빗썸에 먼저 상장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상장 이후에 왔다 갔다 하다가 지금 계속 뭔가를 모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이 주식이 위메이드 관련 내용에 따라서 만약에 탄력을 받으면 어마어마한 상승을 누가 봐도 기록할 것으로 좀 보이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것만 있느냐? 자, 보시면 위메이드 가상자산 보유액 칠백억, 블록체인 생태계 강화, 위믹스가 이백십 원 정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백십일 원 정도 하고 있는데 시가총액 이천이백억에 달하고 가상자산 보유 칠백억. 그리고 이것만 있느냐? 이 위메이드 트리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런 다양한 가상자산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위메이드가 정말 너무나 저평가되어 있다는 게 눈에 보이시지 않습니까? 자, 특히 위메이드 트리 갖고 있는 위믹스 이 관련해서는 내일 방송 해드릴 테니까 내일 방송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위메이드 주가 지금 현재 사만 이천오백 원을 밑돌고 있는 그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 보시는 대로 여기, 여기 매집 흔적이 뚜렷하고 있습니다. 가상화폐 관련 부분은 전혀 반영도 되지 않았고요. 소송 결과가 아직까지 남아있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이 미르포가 올해 실적이 아마 대박이 날 것 같아요. 하면 거기에다가 소송 또 위믹스 토큰 이런 게 어우러진다면 진짜 십만 원도 상가격이 되지 않겠나. 그때까지는 이 사만 이 가격대에서 매수를 하셔서 쭉 보유를 하시면 충분히 십만 원 이상 갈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마 그 기준점이 되는 가격이 사만 이천오백 원 이 가격대입니다. 잘 기억해 놓으십시오. 이 사만 이천오백 원 위에서 안착을 해버리면 어떻게 된다? 이런 슈팅이 분명 나온다고 제 방송에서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위메이드 어떠셨나요? 오늘 방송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내일 가상화폐 위믹스 이것도 방송해드리니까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위믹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